토요 묵상 말씀은 디모데후서 삼 장 일 절에서 구 절입니다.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그들 중에 남의 집에 가만히 들어가 어리석은 여자를 유인하는 자들이 있으니 그 여자는 죄를 중히 지고 여러 가지 욕심에 끌린 바 되어 항상 배우나 끝내 진리의 지식에 이를 수 없느니라. 얀네와 얌브레가 모세를 대적한 것 같이 그들도 진리를 대적하니 이 사람들은 그 마음이 부패한 자요 믿음에 관하여는 버림받은 자들이라. 그러나 그들이 더 나아가지 못할 것은 저 두 사람이 된 것과 같이 그들의 어리석음이 드러날 것임이라. 아멘.
우리는 디모데후서 말씀을 통해 계속해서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전하는 부름받은 종으로서의 책임이 무엇이며 또 무엇을 조심하여 분별해야 하는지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오늘 디모데후서 삼 장 말씀은 이것을 알라라는 명령문을 사용해서 주제를 바꾸어 마지막 때에 있을 상황을 설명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말세는 마지막 때의 개념은 상징적으로 세상 역사가 끝나는 시점을 의미하지만 신약에서는 예수님의 부활을 마지막의 시작으로 보고 재림과 심판을 그 끝으로 봅니다. 그렇다면 말세에 고통하는 때에 이 고통이 어디에서부터 나온다고 말씀합니까? 본문 이 절을 보시면 사람들은 자기를 사랑합니다. 하나님 사랑과 반대되는 개념이 이어지죠. 이러한 자기 사랑은 곧 돈 사랑으로 연결됩니다. 돈이란 무엇입니까? 세상의 것을 추구하는 최고의 가치입니다. 세상의 힘으로 얻을 수 있는 것은 돈으로 살 수 있는 것이죠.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는 것이 평행을 이루어서 같은 맥락에서 계속 나열됩니다.
자기를 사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한 이 모든 것들이 전부 그 앞에 있던 것이 뿌리가 되어서 나타나는 현상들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러한 표현을 디모데전서 일 장에서도 사용하였습니다. 디모데전서 일 장 구 절과 십 절 말씀입니다. 알 것은 이것이니 율법은 옳은 사람을 위하여 세운 것이 아니요 오직 불법한 자와 복종하지 아니하는 자와 경건하지 아니한 자와 죄인과 거룩하지 아니한 자와 망령된 자와 아버지를 죽이는 자와 어머니를 죽이는 자와 살인하는 자며 음행하는 자와 남색하는 자와 인신매매를 하는 자와 거짓말하는 자와 거짓 맹세하는 자와 기타 바른 교훈을 거스르는 자를 위함이니. 바른 교훈과 반대되는 이 거짓 교훈과 거짓 교사는 하나님 중심으로 행하지 않고 이 세상과 자기 욕심을 이루기 위해 행합니다. 자기 욕심대로 행하고 자기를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면 반드시 도덕적 타락이 그 현상으로 드러나게 되는 것이죠. 말세에 고통하는 때에 나타나는 이러한 현상들과 증상들은 하나님을 떠나 생명에서 끊어져 있는 썩어짐과 죽어감의 증상들입니다. 삼 절에서 무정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인간답지 않다는 뜻입니다. 원통함을 풀지 않는다는 것은 용서하지 않고 앙심을 품는 것이죠. 모함하는 것은 상대를 참수하는 것입니다. 억지를 써서 상대방을 걸고 넘어지는 것이죠. 또한 절제하지 못하고 사나우며 선한 것을 행하지 않습니다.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남이 잘 되는 것은 절대 못 보고 자신만 악할 뿐만 아니라 남이 선하게 행하는 것도 지켜보지 못합니다. 오늘날 우리 시대의 모습 아닙니까? 이러한 이기주의로 가득 차서 상대방에게 피해 주는 것을 우습게 여깁니다. 사절을 보시면 배신하는 것이 일상이며 언제나 기다리지 못하고 조급하고 자기 만족과 쾌락에 젖어 살아갑니다. 자연스럽게 자기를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 높은 가치에 둡니다. 이러한 삶을 성경은 어떻게 평가합니까? 오 절입니다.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을 부인하는 자로 평가하죠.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사 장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 장 십구 절 말씀입니다. 주께서 허락하시면 내가 너희에게 속히 나아가 교만한 자들의 말이 아니라 오직 그 능력을 알아보겠으니, 이십 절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능력에 있음이라. 아멘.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않고 능력에 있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이 능력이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는 경건의 능력입니다. 죄를 이겨내는 힘이죠. 앞서 나열했던 말세에 고통하는 때의 현상들은 하나님 없이 자기 중심성으로 살아가는 자들에게 필연적으로 나타나게 되는 썩어짐이며 죽어감이며 어두움이며 더러움입니다. 오 절 마지막 부분에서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분명하게 선포합니다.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이 땅에서 죄인들과의 관계를 완전히 피하며 살라는 금욕적인 명령이 아닙니다. 죄의 영향을 경계하고 인지하고 늘 조심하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면서 그들을 멀리해야 되는 이유를 육 절부터 이어서 설명합니다. 육 절을 보시면 첫째는 무엇입니까? 그들의 악한 영향력 때문입니다. 남의 집에 가만히 들어가 어리석은 자를 유인하는 자. 이런 자들은 도둑처럼 몰래 들어와서 모든 것을 삼키는 자들입니다. 믿음이 약한 자들은 어둠의 영역으로 교묘하게 끌고 들어가는 것이죠. 결국에 거짓 가르침으로 진리의 지식에 이르지 못하게 방해합니다. 둘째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진리를 대적하기 때문입니다. 팔 절에서 얀네와 얌브레가 등장하죠. 이 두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모세를 통한 하나님의 능력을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모세를 대적한 자들입니다. 어리석음으로 인도한 자들이죠. 결국에는 거짓 가르침을 참된 진리의 지식에 이르지 못하게 동일하게 방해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자기중심성으로 살아가는 자들의 삶의 증상과 방향은 무엇입니까? 썩어짐이며 죽어감이며 어두움이며 더러움입니다. 반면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자들의 삶의 증상과 방향은 무엇입니까? 생명이고 부활이고 빛이고 거룩입니다.
분명 마지막 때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는 무엇을 더욱 조심하여 인지하고 분별해야 할까요? 고통하는 때에 이르러 이 세상에 어떤 현상과 증상이 나타나는지를 미리 알고 위선과 허위를 구별하며 진리를 대적하는 자들을 멀리해야 합니다. 이처럼 깨어 근신하여 마지막 때를 주의 말씀의 예언을 기억하여 분별하는 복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들려주신 말씀 기억하며 또 함께 교회적 공동체의 기도 제목을 함께 기억하며 함께 간구하겠습니다. 먼저 들려주신 말씀 기억하며 하나님 오늘도 자기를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는 방식을 깨어버리고 자기 중심성이 아닌 하나님 중심성으로 오늘도 살아낼 수 있도록 하나님 성령님 우리를 통치하여 주시고 진리의 영으로 다스려 주시옵소서. 깨어 근신하여 마지막 때를 분별하기를 하나님 간절히 간구합니다. 위에서 기도하시고 또 교회적으로 우리 그라운드 삼 일 그리고 삼일 교회 여러 곳에 리모델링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안전하게 또 잘 진행되어서 다음 세대와 또 지역사회가 하나님 아버지 풍성한 부흥을 경험할 수 있는 아름다운 공간으로 준비될 수 있도록 또 제육 대 담임 목사님 청빙을 위해서 또 계속해서 함께 같은 마음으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으로 우리의 영혼을 깨우시고 또 주의 진리의 영으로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